둘, 셋. 그래서 오늘은요, 저희가 이제 저 유튜브 구독자분들 그리고 이제 인스타 팔로워분들의 패션 참견을 한번 해볼 건데요.
제 팔로우는 아니지만요.
그래서 저희가 뭐 감이라는 표현을 쓸 수 있죠.
감히.
이제 인스타 스토리에다가 올렸습니다. 유튜브 나와도 상관없으신 분들은 본인의 패션을 사진을 보내달라. 그래서 사진을 받았고요. 보내주신 사진을 저희가 한번 저희 방식대로, 저희의 취향대로 한번 <laughs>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근데 저희가 평가하기 지금 옷이 많이 누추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저희가 많이 누추하기 때문에 평가를 하려면 아무래도 갖춰 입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일단 변신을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병신.
하나, 둘, 셋.
병신.
변신.
확실히 우리가 꾸미니까 확실히 좀 괜찮네.
그러니까 꾸미니까 좀 패션 평가를 이 정도 했으면 이제 평가 시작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그러면 저희가 여러분들의 패션 평가하기 전에 저희의 코디를 한번 소개를 해볼 건데요. 저부터 제 OOTD 한번 설명해볼게요.
아, 네.
저는 이제 믹스 매치에 중점을 좀 둬봤는데요.
네.
요즘 패션이 너무 다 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여러 개를 많이 섞었어요. 그래서 안에 셔츠는 이제 살짝 이런 체크 셔츠 무늬로 살짝 겨울 느낌?
낭낭한데?
네, 낭낭. 상의는 제가 이제 작년에 알바했던 춘천골 닭갈비. 그리고 뭐 머플러는 가볍게 그냥 버버리로 해서.
가볍다.
사실 아까부터 제 손이 심상치가 않죠. 이거를 패션으로 시도하는 건 아마 제가 최초가 아닐까. 일반적인 장갑은 좀 심심할 것 같아서 이렇게 골키퍼 장갑으로 매치를 해봤고요. 그래서 보온성도 챙기고 이렇게 뭐 갑자기 날라올 때 탁 맞기도 좋고.
오, 체크 포인트, 체크 포인트, 스트라이프 포인트, 그리고 영어 포인트, 한글 포인트.
한글 포인트. 믹스 매치의 끝판왕이라고 볼 수 있죠.
믹스 매치 끝판왕.
그러니까 이게 사실 패션이라는 게 이게 알아갈수록 재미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쵸?
이제 준우 씨의 패션을 한번 파헤쳐 봅시다.
저는 일단은 고산동 <coughs> 제가 이제 <coughs> 고산동 주제까지는 갈 것도 없고, 그냥 고산동 쓰레기나 주샘.
그쵸? 아, 쓰레기나 주우세요.
네네, 쓰레기 주샘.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 지용이 선배님이 그 김장코어 포인트, 꽃무늬 포인트, 표범 포인트, 서울 이랜드 포인트, 가르마 포인트, 부장. <laughs> 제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카사노바여가지고 여자를 보통 한 번에 세네 명을 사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데이트를 하다가 갑자기 건너편에서 익숙한 얼굴이 딱 이렇게 오면은 그냥
그럼 근데 사실 저는 여기서 진짜 너무너무 칭찬해드리고 싶은 게 있거든요.
네네.
근데 혹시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해보실래요?
아, 네.
앞에서 봤을 때 아, 좀 아닌 것 같은데 하는데 유유히 뒤를 걸어갈 때 어? 아니 이런 포인트가 있었다고? 이게 있었다고?
이러면서 알아보면 바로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도 저희처럼 이렇게 입을 수 있어요. 그냥 충분히
그러니까 이게 막 이게 그냥 막 진짜 어려운 게 아니야. 그냥 패션의 정답으로.
그냥
일단 저희 설명이 좀 길어졌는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제 팔로워분들의 패션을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인스타 아이디는 E
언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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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04.
______ 04.
네.
네.
아, 좀 아쉬운, 진지하게 말씀드리자면 약간 셔츠의 길이가 좀 약간 긴 느낌? 아이폰인 것 같은데 이 휴대폰의 색깔이랑 이 셔츠랑 약간 태그코어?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이런 패션을 좀 좋아합니다. 이런 좀 뭔가 미니멀하면서 스트리트이 살짝 섞인.
사실 여기서 좀만 더 해도 저희처럼 할 수 있는데 저희는 그게 좀 답답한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좀 시도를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분.
저희는 그냥 좀 패션 업계에서 일하는 사람이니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이분은 5 으 5 으 072님이시고요. 이게 신발이 팀버랜드인가요, 혹시?
아, 일단은 되게 예쁘네요. 색깔이 약간 빈티지, 네, 빈티지한 느낌?
스웨이드 재질. 이제 모자가 뭐 좀 기본적인 단색이었으면 더 괜찮았을 것 같은데 이제 camo 모자까지 하니까 좀 포인트가 많아진 느낌?
그냥 단색. 네.
근데 전체적으로 바지 색감이랑 이 신발,
알람 좀 꺼주시죠.
네, 전체적으로 바지 색감이랑 이 신발의 어떤 재질 이런 걸 따졌을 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네.
하나, 둘, 셋. 6점입니다.
6점입니다. 네. 솔직히 그냥 이거 하나 올리는 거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그냥 이거 하나 올렸으면 좀 4점은 받아가서 좀 아쉽네. 아, 왜 이렇게 아쉽지?
세 번째 분이고요. JXXA underbar 5.5님이시고요.
일단 제가 좋아하는 머리카락 색깔이고요. 그리고 핫팩을 들고 계시는 모습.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이런 느낌을 좋아합니다. 여성분들이 이렇게 입는 거를.
저도 좋아합니다.
저는 이렇게 좀 청순하게 입는 거를 감히 좋아하거든요.
감히.
네, 감히.
팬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화이트 톤과 이런 블루 톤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네.
특히 겨울에. 아쉬운 걸 하나 말하자면 전 가방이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왜요?
물론 이런 가죽 가방도 좋지만 이런 룩에 약간 그 코스 가방 아시나요? 그런 가방으로, 왜냐면 지금 전체적인 룩이 약간 좀 청순하면서 좀 미니멀한 룩이기 때문에 가방도 조금 더 그런 미니멀한 걸 입으셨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근데 꽃무늬가 없네, 아쉽네.
공개했습니다. 하나, 둘, 셋. 오, 8점입니다. 다음 분 인스타 아이디는 HVXJTU님이시고요. 충성. 저는 근데 좀 개인적으로 이런 패션은 호불호가 많이 갈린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하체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카모 바지를 좀 좋아하고, 근데 약간 상의랑 색깔이 너무 비슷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약간 상의를 좀 더 어둡게 가셨으면, 네.
그쵸. 차라리 검정색 후드티나 제분의 점수를 공개하겠습니다.
좀 더 이렇게 빼야 이게 살겠다. 이렇게.
이렇게 둘, 셋, 넷, 5점입니다. 다음 분은 CKSWNGYM님이시고요. 유니클로 매장에 가서 입어보신 것 같은데 옷을 보면은 엑스라지 사이즈 그 택도 안 떼시고
엑스라지면은 저희보다 덩치가 훨씬 클 것 같으니까 저는 좀 조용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분은.
사실 뭐 본인 옷이 아니어도 그냥 패션이니까 좋은 것 같아요.
네, 사실 네, 저는 네.
10점. 다음 분은 M_.xim 님이시고요.
이게 뭐죠?
네, 저희 친구여서 장난친 거고요.
네.
그래도 진지하게 그 팔로워 입장으로서 평가를 한번 해보자면 차라리 이 가디건을 벗었으면 더 괜찮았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신발이 좀 어두워서 차라리 좀.
네. 아니면 차라리 셔츠를 좀 무늬 없는 걸로 가가지고 좀 그 미움받을 용기라는 책을 좀 읽어보셔야 할 것 같기는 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6점입니다. 그 다음 분은 underbar ji 점 underbar 점 m 님이시고요.
근데 저는 약간 이렇게 셔츠를 레이어드 할 거면은 니트이신 것 같은데 니트를 좀 더 큰 사이즈로 가셨으면 좀 약간 지금 약간 무슨 느낌이냐면 약간 이게 제가 셔츠예요. 그리고 이 옷이 니트고.
약간 그냥 하이버에 있는 코디 그대로 산 느낌? 하이버를 까는 건 절대 아니고요. 차라리 이렇게 위에 입었으면 바지를 좀 슬랙스나 이런 쪽으로 가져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하나, 둘, 셋. 5점입니다.
왜 더 적게 주시죠?
네?
아닙니다.
가까이 당길까?
이제
강아지님.
강아지님이신 것 같은데, 저는 근데 사실 저는 이런 느낌을 원했어요. 사실 여태까지 보여드린 분들 중에 이분이 지금 저희가 입은 코어랑 제일 비슷한 느낌을 구사하고 계시거든요.
포인트 제대로 들어갔는데?
그쵸? 하나, 둘, 셋. 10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 분은 H.ZNNN님이시고요. 뭔가 룩의 포인트가 굉장히 많은데 하나씩 짚어주실 수 있나요?
저는 일단 이 갈색이랑 빨간색의 조합은 솔직히 많이 입는 걸 많이 못 봤거든요.
그쵸.
근데 전 그게 좀 예쁜 것 같습니다. 바지 이제 생지 같은데 이걸 이렇게 롤업 해가지고 그게 딱 보여지는 게 딱 예쁜 것 같고.
그리고 신발도 만약에 여기에서 뭐 에어포스, 슈퍼스타 검정색 이런 걸 쓰면은 갑자기 너무 좀 흔해지는 느낌이 될 수 있는데, 하나, 둘, 셋.
그러면 바로 약간 네.
전 4.5점입니다.
전 5점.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팔로워분들을 평가를 해봤는데요. 이 시간 관계상 이렇게 다 해드리지 못한 점, 네, 죄송합니다.
죄송.
이렇게 좀 컨셉 잡고 감히 해본 거기 때문에 너무 안 좋은 시선으로 보기보다는 그냥 웃으면서 넘겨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반응이 좋으면 2탄으로 또 찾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은 저희의 워킹쇼가 있을 예정입니다. 워킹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